역대하 1장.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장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으신 것을 거기에 있으니라. 다윗이 전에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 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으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 옛적에 혼자 아들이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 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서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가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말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백성을 재판하기 위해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12,000명이라. <coughs> 병거 성역도 두고 예루살렘의 왕이 두기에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합목을 평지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이 말들을 애굽과 애굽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다 한 대에 은 600세겔이요 말은 150세겔이라. 이와 같이 헤겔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에 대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coughs> 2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coughs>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전을 건축하게 할 것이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 향재료를 사리며 항상 떡을 차려 <coughs> 놓으며 <coughs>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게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영원한 규례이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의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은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 유다와 예루살렘에 준비한 나라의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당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니 내 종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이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으로 종들에게 찌운 밀 2만 보루와 보리 2만 보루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과 솔로몬에게 답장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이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송축을 받으실지어다. 다윗 왕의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들에게 보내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그이 능히 금, 은, 동, 철, 돌과 나무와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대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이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의 주의 종들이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어 욥바로 보내나니 당신의 재목을 들을 예루살렘.
올리게 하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명이라. 그 중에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3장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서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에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 타작마당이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그 성전 앞에 있는 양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높이가 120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전 대전 천장으로 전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을 형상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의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도 20규빗이라 순금 600달란트로 입혔으니 못 무게가 금 50세겔이요 단락들도 금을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20규빗이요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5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로 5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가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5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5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 두 그룹의 한 날개가 모두 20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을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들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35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 머리가 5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었고 석류 100개를 만들어 사슬을 달았으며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아멘.